자, 첫 번째 줄 보시면은 a few가 아니라 few가 쓰였다는 얘기는 매우 적은으로 해석하라는 얘기거든. 그래서 매우 적은 철학자들은 인간은 대개 역사적이라는 것을 부인할 것이다. 매우 적은 철학자만이 이것을 부인한다는 얘기는 대부분의 철학자들은 대개 인간이 역사적이라는 것을 인정을 한다는 얘기겠지. 근데 인간이 역사적이라는 게 무슨 뜻인지 모를까봐 부연 설명을 짝대기 뒤에서 하고 있는 거야. 즉, 우리는 과거로부터 무엇인가를 물려받고 그것들을 변형시키고 그리고 나서 미래의 세대에게 그것들을 물려준다는 것. 이것을 매우 적은 철학자만이 부정을 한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역사가 뭐예요? 과거로부터 우리가 무엇인가를 배우는 걸 역사라고 하잖아. 그래서 우리 인간도 그렇잖아요. 우리 인간도 어, 태어나자마자 모든 것을 알게 되는 게 아니라 태어나서 과거로부터 무엇인가를 물려받고 그리고 그것을 사용하면서 변형시키고 그 변형시킨 것을 미래에게 미래 세대에게 물려주는 걸 하는 거잖아. 이게 뭐와 비슷하다는 거야? 역사와 비슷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인간이 되게 역사적이라는 게 무슨 뜻인지 모를까봐 짝대기를 긋고 뒤에서 더 설명을 해준 거야. 예를 들어서 언어는 그다음 관계대명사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거든요. 괄호치고 화살표 앞쪽으로. 언어는 우리가 그것을 사용을 할 때에 우리가 변형시, 배우고 변형시키는 무엇인가이고 그리고 똑같은 것은 과학에게도 해당이 된대요. 과학은 하나의 이론으로 처음에 시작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either A or B 보이시죠? A와 B 둘 중에 하나라고 해석이 되고 go on to 동사의 원형 하면 계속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그래서 confirm이랑 disconfirm은 둘 다 목적어가 필요한데 둘의 목적어가 it으로 똑같아서 뒤에다 한 번만 쓴 거야. 과학자들은 하나의 이론으로 시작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것을, 여기서 이론을 얘기하는 거야. 그 이 이론을 확인하거나 또는 부당성을 입증하는 것을 계속한다. 똑같은 것은 가족, 나라, 은행, 교회 그리고 기타 등등과 같은 사회 제도에게도 해당이 된대요. 적용이 된대. 그런 다음에 이 짝대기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있죠. 콤마랑 같이 쓰는 거. 그거랑 똑같은 역할을 한단 말이야. 즉 얘는 콤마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선행사가 얘가 아니라 뭐라는 거? 얘가 선행사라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해. 여기 그래서 지금 별표 표시 많이 되어 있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면 뭐로 바꾸라 했어? and 하고 선행사를 뭐로 바꿔라? 대명사로 바꾸는 거지. 선행사가 사회제도들 여러 개니까 it이 아니라 them으로 바꾼 거야. 그래서 그리고 그것들의 대부분, 그러니까 그리고 사회제도의 대부분은 뭐다? 초기의 관습이나 제도의 수정된 형태이다.
다시 most of which 이거를 어- 뭐로 바꾸라고요? And most of them으로 바꾸라고. 근데 이 them이 가리키는 게 뭐다? social institutions라는 거. 이게 중요한 거야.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과학도 역사적, 역사적, 우리 인간이 역사적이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거고, 그리고 사회기관도 인간이 역사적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란 얘기야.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가족이나 나라나 은행이나 교회나 기타 등등은 다 뭐라는 거야? 초기에 있었던 관습이나 제도가 수정된 형태라는 얘기야. 이해되시겠죠? 예를 들어서 가족 같은 것도요. 처음에는 원시인들이 부족으로 같이 돌아다니면서 살, 살았잖아. 근데 그렇게 부족으로 살다가 조금씩 조금씩 변형돼서 그 크기가 축소되면서 가족이 된 거란 말이야. 이해되시겠죠? 이런 식으로 초기에 있었던 관습이나 제도가 바뀐 것이 바로 이러한 사회적 제도들이란 얘기야. 따라서 인간들은 그다음에 not A but B 하면은 A가 아니라 B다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따라서 인간들은 아무런 준비 없이 그들의 존재를 시작한 것이 아니라 항상 어떤 종류의 문맥 내에 내에서 시작을 했다는 얘기야. 그래서 어떤 문맥이냐? 즉, 한 다음에 관계대명사절 두 개가 꾸며주고 있거든요. 첫 번째 관계대명사절 여기까지, 그 다음 여기는 that이 생략이 된 거야. 그래서 괄호치고 화살표 앞쪽으로. 어떤 문맥이냐면은 that changes, 변화하는 그러한 context, 상황, 그리고 가끔은 하나의 세대 안에서도 근본적으로 변화하는 그러한 상황, 이렇게 해석이 돼요. 한 번만 다시 해석해 볼게. 따라서 인간들은 아무런 준비 없이 그들의 존재를 시작하지 않았고, 그게 아니라 뭐란 얘기야? 항상 어떤 종류의 상황에서 시작, 어떤 종류의 상황 내에서 시작을 한 거야. 근데 어떤 상황이냐? 변화하는 상황, 상황인 거야. 그리고 때때로는 하나의 세대 안에서도 근본적으로 변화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시작을 한다. 그래서 마지막 문장에 나와 있는 한 세대 안에서도 근본적으로 변화하는 그런 상황이라는 건 뭐냐면은 변화가 만약에 빠르게 되면은, 빨리빨리 변화하게 되면은 하나의 세대, 즉 한 사람이 태어나서 죽는 그 안에서도 변화를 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시작을 한다는 얘기야. 변화라는 것은 빠를 수도 있고 느릴 수도 있잖아요. 만약에 변화가 느리게 되면은 엄청나게 긴 세대, 여러 세대, 어떤 사람, 어떤 사람이 죽고 살고 죽고 살고 이게 몇백 년 동안 지속이 되잖아요. 그 몇백 년 동안도 변화를 하지만 만약에 변화가 빠르게 되면은 한 사람이 태어나서 살아가는 그 동안에도 얼마든지 변화가 일어날 수가 있잖아. 그렇게 한 사람이 태어나서 죽는 그 백 년 동안에도 근본적으로 빨리빨리 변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인간이 시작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해설은, 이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은 인간은 과거로부터 물려받은 것을 바탕으로 해서 활동을 하고 그리고 이것을 변화시켜서 다른 다음 세대로 물려주는 그러한 성향을 가지고 있다는 내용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답이 오 번이거든요. 해석을 해보면은 인간의 지식과 제도의 연속적인 특징.